와서 좀 같이 좀. 자, 여러분, 튠상 예비군 다녀온 둠허둠허 에둠 핫! 또 이 훈련 뒤에 사실 별거 없습니다. 훈련이란 게 향방작계 다녀왔는데 향토방위군 작전 계획이라는 것이죠. 예. 집 앞에서 파는 김치찌개인데 여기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크게 아주 큼직큼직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거 그냥 이거는 보너스로 집에 불고기, 돼지 불고기 있길래, 예. 타다! 맛있어요 여기 진짜. 일단 가볍게 요, 요거부터 먹어봐야지. 밥은 밥은 세 공기 펐습니다. 세 공기. 뜨거! 와, 맛있다. 역시 한국인은 김치찌개야. <clears throat> 고기가 여기 여러분, 고기 고기랑 김치랑 해가지고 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이거야. 밥을 너무 많이 펐나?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뜨겁지? 끓인 지 좀 됐는디? 다들 저녁 식사는 하셨는지? 혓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지금 사실 야식 시간이죠? 아, 좀 퍼놓을까요? 뭐야 이 큰 고기는? 고기가 엄청 많아요. 그냥 그냥 푸면 다 고기야. 물 반 고기 반. 고, 고기 큰 거 뭐? 아 뜨거! 아, 아 뜨거! 잠깐만 놔야 되는데 아 뜨거! 고기 큰 거 보여드려요? <laughs> 김치찌개엔 물이지. 사실 콜라가 없습니다. 밥을 안 주더라고요.
<laughs> 또 여기다 퍼가지고 뜨거우니까. 제가 또 맨날 그 치킨에 피자에 그런 것들만 먹다 보니까 아, 오랜만에 이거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여기가 제가 어릴 때, 어릴 때는 아니구나. 예. 한 장, 재작년쯤에 친구들이랑 맨날 피씨방 밤새면은 여기서 딱 이제 집에 가기 전에 김치찌개를 먹, 먹곤 하, 하였죠. 여기가 이십사 시간이라 명동, 원조 명동 찌개 마을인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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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었어요. 예. 이거 여러분, 주, 나, 논아주고 싶다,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 오늘 하루 동안 들이마신 그 먼지와의 그런 게 싹 쓸려나가는 그런 느낌? 이거 빨리 다 먹어버려야겠다, 이거. 고기가 줄질 않아. 옛날 딱 이거랑 딱 소주랑 딱 하면은 여러분 대박이에요, 진짜 여기. 뜨거, 뜨거, 뜨거! 이 찌개 양이 좀 많아 보이죠? 이, 삼 인분에다가 이, 삼 인분이에요. 밥을 다 먹었네. 아, 이거 와서 좀 같이 좀. 여러분들의 내일 메뉴는 김치찌개는 어떨까요? 내일 아침에 또 먹을까? 고기가 아직 많아요. 와, 아무튼 오래, 오랜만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식 한번 조져봤는데요. 와, 와, 근데 나 너무 빨리 먹은 것 같아, 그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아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cheers, mate.
Even if we fall, baby, you know we can have it all. And if they knock us down like a wrecking ball, we'll get up and walk right through these walls. Yeah, 'cause we